합덕역으로 인해서 개발이 좀 빨리 된다고 하면은 두 섹터가 한꺼번에 풀릴 수도 있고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연이 별로 안 들어왔네요. 저번에는 사연이 열 개씩 들어왔는데 다들 바쁘신지 아쉽게 사연은 많이 안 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 사연부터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제가 좋아하는 또 당진으로 시작하겠네요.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애청자로 항상 좋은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올해 당진 합덕 운산리에 있는 토지를 구매했습니다. 아마 현재 부동산에서 구매하신 것 같아요. 백칠십칠 평이고요. 평당 오십만 원. 예, 자연녹지이고 구매한 이유는 합덕역으로 인한 인구 증가로 주거지역으로 확장될 것으로 예상돼서 전원주택 부지로 구매한 겁니다. 현재 전이지만 지목 변경 등으로 인해 개발 가능성이 있을까 해서요. 그리고 이전 소유자가 십 년 전에 한 기업에서 공장 부지를 점 찍어 놓고 개발한다 해서 투자했다가 개발 무산으로 전전긍긍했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게 첫 번째로 향후 가격 상승에 대한 여력, 그리고 두 번째로 개발 여부, 두 가지. 소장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생방송 잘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걸스를 찍어 보겠습니다. 땅이 예, 괜찮네요. 예, 도로에 이렇게 잘 접해 있죠. 자연녹지죠. 도시지역 자연녹지는 제가 항상 추천드렸던 용도입니다. 클릭해 보시면 도로가 이렇게 찍혀 있죠. 디스코나 이 밸류맵으로 보시면 땅과 도로 사이에 하나 길쭉한 게 있습니다. 분유지라고 나와 있어서 다행입니다. 만약에 개인 사유지로 나와 있으면은 이거 맹지입니다. 맹, 도로에 붙은 맹지. 도로하고 땅 사이에 만약에 남의 땅이라고 하면은 맹지입니다. 근데 초보자들은 그냥 이렇게만 보시고 아, 당연히 도로에 붙어있구나. 저도 초보 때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맹지로 판명돼서 제가 손해보고 판, 샀던 가격의 절반에 판 저의 실패 사례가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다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도로하고 땅 사이에 뭐가 있는지. 예전엔 더 찾기가 힘들었죠. 요즘에는 앱이 잘 발달이 돼서 편하게 찾지만 일일이 예전에는 등기부 떼어보고 지적도 보면서 다 조사를 따로 했어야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좋은 세상이기 때문에 편하게 분유진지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잘 할 수가 있죠. 다행히 도로에 잘 물려 있고요. 지금 뭐 자연녹지 백칠십칠 평이면 아주 땅도 적당히 큽니다. 자연녹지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백 평이면은 이십 평밖에 못 짓기 때문에 그래도 이 땅은 백칠십칠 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삼십 평 이상은 건축이 되면은 큰 건물은 못 올리지만 적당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연녹지 투자하신 분들은 너무 작은 평수 백 평 정도로 하시면 안 돼요. 최소 백오십 평에서 이백 평 넘어가야지 좋은 땅인 것 같습니다. 자연녹지가 이제 풀리면은 이제 일 종이나 이 종으로 풀립니다. 그러면 용도가 세 배로 늘어납니다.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되기 때문에 도심의 주변에 있는 이런 자연녹지가 풀리면 주거지가 된다. 보시면 원룸 단지 바로 옆 땅입니다. 제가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재볼게요.
여기서 원룸 단지까지 칠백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아, 저는 이 땅 잘 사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원룸 단지도 옛날에는 자연 녹지였다가 풀려서 이제 주거지가 된 겁니다. 그 다음 풀릴 섹터는 이제 여기라고 보시면 되죠. 갑자기 다 풀리지 않고요. 차근차근 풀립니다. 그 다음 풀릴 섹터가 여기고, 지금 갖고 계신 거는 그 다음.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게 단계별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합덕역으로 인해서 개발이 좀 빨리 된다고 하면은 두 섹터가 한꺼번에 풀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천천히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평당 오십이면 아주 잘 사셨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땅들도 다 그 정도 선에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 아쉬운 거는 지금 자연녹지가 건폐율 안 나온다는 거, 그거 하나 단점이고, 그래도 입지가 합덕 읍사무에서도 오백 미터 거리고요. 흠잡기가 어려운 땅을 아주 잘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합덕역 이 년 뒤에 개통하면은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개발 여부도 합덕역으로 인해서 road view로 보여드리면 걸어서 갈 거리에 지금 이렇게 원룸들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빈 땅도 일부 있긴 하지만 지금 많이 지어져 있어요. 이런 땅들이 자연녹지에서 다 풀린 겁니다. 지금 갖고 계신 것도 미래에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다. 대신에 그 언제가 될지는 예측은 못하지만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그 정도 그냥 좀 넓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연을 읽어드렸고요. 좋은 땅 잘 사셨으니까요. 일 종, 뭐 이 종으로 풀리셔가지고 원룸 상가주택 지어서 모든 사람들 로망, 꼬마 빌딩 하나 지어가지고 편안한 노후 대비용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